예상대로 W 패턴 등장 후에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. 목표한 지점에 도달을 해서 계획대로 익절을 해줄게요. 요래 220불이니까 약 32만원의 수익을 확정지었네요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안녕하세요. 아재들을 위한 트레이더 샤시아이씨예요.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유명한 차트 패턴인 쌍바닥, 쌍봉 패턴 또는 W 패턴이라 불리는 것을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 전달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요 패턴을 기반으로 지가 같이 확인하는 지표를 추가적으로 활용해서 아주 높은 승률을 끌어올리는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실제로 지가 거래한 장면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보셔요. 그리고 지가 사용하고 있는 요 선물거래소는 이지스퀘어인데 나스닥을 기준으로 1만원의 증거금으로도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정식 해외 증권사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채팅방으로 말씀 주시고요. 우선 W 패턴의 쌍봉우리, 쌍바닥에 대한 개념부터 짚어보고 갈게요. 기본적으로 쌍봉은 요래 두 개의 봉우리가 만들어지는 형태인데 상승이 지속되던 중에 매수세가 약해질 때 주로 등장하기 때문에 하락으로의 반전 신호를 주는 패턴이에요. 반대로 쌍바닥은 요래 두 개의 골짜기가 만들어지는 형태인데 하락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나타내는 패턴이라 볼 수 있어요. 쌍봉 패턴을 확인하는 가장 기본 요건은요, 두 개의 봉이 그려지는데 두 번째 봉이 첫 번째 봉과 비슷하거나 더 낮게 형성이 되어야 하고요. 요것은 첫 번째 고점까지의 가격 상승을 막는 매도세가 충분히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예요. 쌍바닥 패턴의 경우에는 두 번째 바닥이 첫 번째 바닥과 비슷하거나 더 높게 형성이 되어야 해요. 요것은 첫 번째 저점까지의 가격 하락을 충분히 방어하고 있는 매수세가 충분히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에요. 실제 차트에서 보면 두 개의 바닥이 형성이 됐는데 두 번째 바닥의 저점이 첫 번째 바닥보다 높게 형성이 되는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어요. 이제 패턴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이해는 되셨을 텐데 요 패턴 하나만 가지고 하기에는 정확도도 떨어지고 진입 타점을 잡는 부분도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의 보조 지표를 같이 활용을 해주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확인할 지표는 MACD예요. 요 MACD는 추세의 강도를 파악하기 위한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 상승 추세의 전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의 MACD가 더 높아지는지를 확인해줘요. 두 번째 바닥에서 MACD가 상승한다는 것은 첫 번째 하락의 모멘텀이 두 번째 하락보다 더 컸다는 의미고요. 그러니까 두 번째 하락의 모멘텀은 약해졌고 곧 상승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해석할 수 있어요. 이해되시죠? 두 번째로는 RSI 지표를 확인해 볼게요. 보통 RSI는 70 또는 30선인 과매수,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는지 여부를 두고 활용을 주로 하는데 여기서는 좀 다른 방식으로 활용을 해줄 거예요.
첫 번째 바닥이 나오고 재차 반등하는 지점을 확인을 하고요. RSI 상에서 요 반등 구간을 체크를 해줄게요. 진입 타점을 잡기 전에 두 번째 바닥을 그리면서 요 RSI가 체크해뒀던 부분을 재차 상승 돌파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셔야 해요. RSI가 먼저 상승 돌파를 한 뒤에 가격이 뒤따라서 요 반등 구간을 돌파하는 지점이 진입 타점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지는 여기에 더해서 진입 타점 조건으로 한 가지를 더 추가하는데요. 지는 항상 많은 빈도로 투자라는 것보다 보다 안전한 타점을 잡는 것을 목표로 하잖아요. 잃지 않는 투자가 제 1원칙이 되어야 하니까요. 지 경험상 두 번째 골짜기가 돌파를 한 뒤에도 가격을 반납하고 재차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전고점을 돌파하는 지점을 재차 다지는 구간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한 뒤에 진입하는 것도 늦지 않고요. 보다 안전하게 접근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울 구독자님들도 요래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무료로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채팅방으로 말씀 주셔요. 재차 터치를 하는 요 지점에서 진입을 했어도 요래 충분하게 수익을 끌어낼 수 있어요. 자, 그럼 개념적인 부분들은 정리가 되셨을 테니까 실제 매매라는 장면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. 요것은 10월 9일 나스닥 차트고요. 상승 추세를 이어오던 중에 고점이 비슷한 두 개의 쌍봉 패턴이 등장하는 것을 확인을 해서 지켜봤어요. 동시에 RSI 지표가 가격이 전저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지켜봤고요. MACD도 첫 번째 봉에서 두 번째 봉으로 넘어가면서 우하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캔들이 전저점을 깨트리는 하락이 나왔고 요 부근으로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했어요. 손절 라인은 두 개의 봉 중에서 더 낮은 고점으로 잡고요. 익절 라인은 다음 지지저항 라인 부근으로 잡고 진행을 했어요. 약 20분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요. 예상대로 W 패턴 등장 후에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. 목표한 지점에 도달을 해서 계획대로 익절을 해줄게요. 요래 220불이니까 약 32만원의 수익을 확정지었네요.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오늘은 W 패턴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그럼 지는 오늘도 고생했으니까 라면이나 한 그릇 하러 가야겠쇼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요.